아, 우리 아들이 엄마를 이렇게 위해주고 생각해주니까 아, 진짜 바랄 게 없다 정말.
아,
그리고 이 나이 많은 엄마를 여행도 시켜준다고 멀티도 뭐 뭔지 모르겠지만 뭐 한다고 그러고.
그치. 어, 음, 음,
첫눈 오니까 우리 아들 얼굴 보고 싶네. 아, 또 추워지고 하니까 따뜻한 나라로 놀러 가고 싶다. 아, 저번에 걔 바쁘다 그랬지. 근데 홍콩은 우리 아들이 엄마 자주 보내주잖아.
음,
아, 진짜 홍콩 가서 또 홍콩에 가고.
음. 또 가는 거지.
와, 네.
뭐라 그러더라? 멀티 뭐라고 하던데, 그거.
무슨 얘기를 할지 모르겠네. 그 뭘.
모르지요. 아니, 그런 게 있어. 가보면 알아.
아, 음, 오늘도 네가 싸.
어. <laughs> 아니, 여행비를 쏜다고. 오늘 금방 해.
아, 진짜. 음,
이제 나 잘해, 그거.
우리 아들 못하는 게 없네, 진짜.
<laughs> 못하는 말이 없고, 못하는 것도 없고.
그렇지.
어. 그러면 엄마도 싸.
너무 고마워. 그럴까? 엄마는 잘 그런 거 잘 모르니까 일단 멀티탭을 준비하고 이제 발작 버튼을 눌러줘.
어. 그 멀티가 아닌데. 어. 아, 발작 버튼. <laughs> 알겠어. 아.
그래서 엄마 좀 좋은 시간 보내보자고.
음.
잘 맞춰서 다녀보지 뭐.
어, 그래? <laughs>
그거랑 엄마 또 잘해줘. 저녁에 어, 같이 놀자.
응, 그래. 와.
음, 한 이틀 만에 보는데 아, 진짜 보고 싶어가지고 엄마가 울었잖아.
어. 오늘도 울게 해줄게.
그래.
<laughs> 엄마 저번에 울었잖아.
맞아. 우리 아들이랑 홍콩도 가고 할머니 안 계신 동안은 그러면 웬만하면 엄마한테 와서 잤으면 좋겠는데 아들아.
응.
어느 나라에 가던 어느 장소에 있던 그냥 우리 둘이 있으면 돼. <laughs> 너무 예뻐 우리 아들.
<laughs>
그러면 저녁에 내가 거하게 차려주고 홍콩 가고 또 아들 좋아하는 술 한잔 사놓을까? 여보세요?
엄마,
아들, 나 집에서 그냥 있지.
응, 어디야? 응, 어. 운동 안 갔어?
음, 오늘 눈 와서 안 갔어.
아, 누나? 아, 나 눈 오는지도 못 봤네.
어, 오늘 첫눈 오는데?
아, 온다. 어, 되게 많이 오네.
그러니까 산이 다 해져가지고 어, 방금 전까지 되게 많이 왔었어.
어. 음. 아, 적게 오는 게 이 정도야?
응, 밤새 온다더니 첫눈 오니까 우리 아들 얼굴 보고 싶네.
우와, 첫눈 오네. 응. <laughs>
왜 저기서 잤어? 사무실에서.
아, 사무실에서 일하다가 잤지.
음, 엄마한테 전화해야지 그러면.
어. 아니, 그거는 뭐 맨날 사무실에서 자는 날이 뭐 하루 이틀인가?
깜빡했어. 응. 하, 그래서 좀 기다리다가 잤잖아, 엄마가.
음. 아, 내가 집에 가는 날은 간다고 전화하잖아, 따로.
<laughs> 음, 맞아.
음, 음.
그래서, 아, 또 추워지고 하니까 따뜻한 나라로 놀러 가고 싶다. 아들아.
그러니까 나도 요즘 그렇더라. 갑자기 추워지니까.
어, 놀고 싶지 막.
어, 우리 거기 한번 갈래? 말레이시아?
말레이시아 거기 다섯 시간 넘지 않니?
다섯 시간 넘게 걸려. 어, 그렇게 써 있었던 것 같아. 다섯 시간 반?
어, 진짜?
뭐 되게 좋대.
그래, 좋을 것 같아. 근데 엄마가 나이도 있고 하니까 또 엄마가 산만하잖아.
어, 어, 어,
한 자리에 오래 앉아있는 <laughs>
어.
일어났다 앉았다 막. 음, 아이 그거야.
그래 놓고 엄마 내가 유럽 가자 그러면 갈 거잖아.
유럽은 가야 되는 거 아니니?
그니까. <laughs> 그러면서 뭐 먼 거를 따져.
무조건. 음, 그렇네.
유럽은 열 몇 시간인데.
근데 우리 아들 시간이 되나?
시간?
응.
시간은 만들면 되지.
아, 저번에 걔 바쁘다 그랬지?
어, <laughs>
아이고, 내가 먼저 그러네. 그, 많이 바쁜 거는 끝났어요, 우리 아드님?
음. 아, 계속 일은, 일거리는 계속 있는데, 내가 조절하면 돼, 그거는.
음,
일 좀 덜 받아버리면 되니까.
음, 음, 그냥 뭐 수입에 뭐 영향이 있겠다, 그러면?
음. 어, 영향이야 있지. 근데, 뭐 나도 놀러 가고 그래야지.
어, 그래, 그러면은 같이 놀러 가서 충전하고 오고 또 열심히 일해보지, 그러면.
음. 어, 그래. 그러자.
음, 그러면,
다른 사람들은 안 가겠지? 할머니는 어차피 안 갈 거고.
어, 할머니는 이모할머니 댁에 가신대.
아, 어. 아, 이모?
거기, 어, 거기 별장 같은 데 있잖아.
어, 어,
전원주택 새로 지었다고.
어,
이모할머니 아들 세 명이 한 일억 오천인가?
음,
모아가지고 새로 이 층 건물로 지어줬대.
음, 음,
아, 앞뒤로 밭도 있고, 뭐, 구들방도 하나 해놨다고.
어, 와,
한 삼 주, 사 주 거기 계신다 그러던데?
음,
그 십이월 초부터.
어,
그래서 설에는 잠깐 올라오시고, 한 달 넘게 계실 수도 있겠다 그러면 힘드시지 않겠냐고 그랬는데, 바로 밑에 동생이랑 제일 친했다고 하면서, 음,
어, 어, 맞아. 그 이모 옛날부터 할머니랑 아주 되게 자주 만나고 그랬었어.
음, 이게 도시 살다가 귀촌하셨다고 그러면서, 음, 거기서 잘 지내신대.
음, 어, 맞아. 우리 동네 사셨었어.
아, 그래?
어,
음, 또 옛날에 선물도 많이 사주고 그러셨다면서.
어, 맞아.
어, 진짜 멋쟁이에다가
어. 그러니까 내가 지금까지 이모라고 부르잖아.
<laughs> 이모 할머니인데
이 할머니라고 불러야 되는데,
<laughs> 촌수가 어떻게 되는 거야? <laughs> 어.
아빠랑 작은 아빠, 큰 아빠가 다 이모라고 부르니까 나도 이모, 이모 막 그랬어.
음, 음,
어, 근데 그랬는데 막 어른들이 그걸 안 고쳐준 거야.
음,
그래가지고 지금까지 이모라고 부르는 거야.
음.
어.
되게 귀엽다, 너.
<laughs> 할머니가 되게 좋아해. 이모라고 부르면 되게 좋아해.
그래서,
아직도 이모라고 부른다고.
음, 그 이모님, 그러네.
<laughs> 아빠도 이모라고 부르는데. 어, 어. <laughs>
그럼 나도 이모라고 불러야 되겠다.
엄마는 언니라고 불러야지, 그러면.
음, 아, 그렇네.
<laughs>
아, 지금 우리 아들 때문에 진짜 머리가 갑자기 복잡해졌어.
그러니까 하나, 한 명이 잘못하면 그렇게 복잡해져, 원래.
어, 어, 어.
응, 어,
그래서 그러면은 말레이시아는 음, 우리가 가볍게 가고 싶은데 조금 멀고 비행 시간이 좀 짧고 따뜻한 나라 어디가 있을까?
음, 음, 음. 아, 그래? 그렇게 가고 싶어? 그러면은 그냥 뭐 홍콩 마카오가 제일 편하지 않을까?
음, 음, 거기는 그럴까?
홍콩 갔다 오자. 음, 음,
근데 홍콩은 우리 아들이 엄마 자주 보내주잖아.
어, <laughs> 맞아. <laughs>
근데 진짜 홍콩 그 나라를 가자고?
어.
그래. 그러면 거기가
그러니까 엄마는 홍콩을 두 번 가는 거지.
아, 진짜 홍콩 가서 또 홍콩에 가고.
음, 또 가는 거지.
와, 진짜?
음, 어, <laughs> 어, 뭐라 그러더라?
오, 대박이다. 네?
멀티 뭐라고 하던데, 그거.
그래.
<laughs>
무슨 얘기를 할지 모르겠네. 그 뭘,
모르지요. 아니, 그런 게 있어. 가보면 알아.
아, 그래?
어,
뭔가 예상이 되긴 하는데 잘 확실하지 않아서 말을 못하겠다.
<laughs>
우리 아들 모르는 게 없네.
어, <laughs> 어.
음, 그러면 홍콩 마카오가 세 시간 반, 챈가콕 방, 공항인가 있어.
아, 그 정도밖에 안 걸려? 아니, 잠깐만. 홍콩인데 그렇게 오래 걸린다고?
어, 세 시간 반. 응,
우와, 그래?
응.
난 한 시간 반, 두 시간이면 가는 줄 알았는데.
아이, 거기는 일본이지. <laughs> 일본, 중국, 뭐 상해 이런 데고.
아, 음,
오키나와도 괜찮은데 일본 제일 남쪽에. 근데 비싸.
어, 비싸.
엄청 엄청 비싸.
어, 그러면 안 되지.
어,
엄마가 쏜다 그러면은 내가 가주겠지만, 음, 이번에 또 나보고 쏘라 그럴 거 아니야, 엄마.
안 돼. 아, 엄마가 우리 그러면 엠빵 할까 그냥?
아니야. 그건 너무 정이 없어.
어. 정이 없을지라도 그냥 각자 내고 어, 내가 쏠게.
음, 음. 아니야. 아, 나 이- 요즘에 일 많이 들어와갖고 엄마 돈 엄청 벌었으니까, 어, 내가, 어, 내가 싸야지.
아, 맞아. 그렇다고 하더라고. 어.
엄마, 뭐, 엄마가 무슨 돈이 있어.
엄마?
음.
엄마 비자금 좀 있는데 그거는 엄마 위해서 쓰고.
아, 그래. 그거는 엄마, 음, 엄마 뭐 맛있는 거 먹고 친구들이랑 여행 갈 때 쓰고 그래.
그래? 음, 음.
음.
항상 근데 네가 쌌잖아.
어,
어, 네가 싸 그러면.
어, 음, 음.
이따가 엄마한테 와서 음, 오늘도 네가 싸.
어. <laughs> 아니, 여행비를 쏜다고. 오늘, 어, 알았어.
아, 진짜. 엄마가 좀 첫눈이 오고 그러니까 정신이 혼미하네. <laughs>
<laughs>
신났어, 막.
어, 알았어. 내가, 뭐, 엄마가 그렇게 말한다면 나야 고맙지.
가, 어. 아, 그래.
<laughs> 어.
가슴이 벅차오르고 아주 그냥 두근두근거리는데.
<laughs> 음.
그러면 엄마 패키지 알아본다.
어, 그거 패키지로 가지 말고 엄마.
어, 어,
내가 그냥 자율여행으로 그렇게 한번 짜볼게.
어. 음, 음, 그래.
그게 나을 것 같아. 나 저번에 어, 이렇게 충호랑 같이 여행 갈 때 그렇게 해서 갔다 왔다 그랬잖아.
음, 어, 음, 맞아.
음, 이 주 동안 갔다 왔을 때 그때.
어. 아, 그때 보고 싶었지.
어, 그거 우리가 다 짰어.
그래.
응, 응,
음, 그래. 그러면은, 아, 아들 바쁜데 그거 알아본다고?
응. 아니야, 그거 금방 해.
음,
금방 해. 이제 나 잘해, 그거.
우리 아들 못하는 게 없네, 진짜.
<laughs> 못하는 말이 없고, 못하는 것도 없고.
그렇지. 맞아. 돈도 잘 벌고, 짜는 것도 잘하고, 쏘는 것도 잘하고.
어. <laughs> <laughs> 아, 당연히 싸야지, 내가.
음, 그렇지.
음, 음.
아이, 돈 버는 아들 뒀다 뭐해. 나도 좀 누려보자.
어. 그러면 엄마도 싸.
음, 고마워. 그럴까?
어.
음, 그래. 갖고 싶은 거 있으면 말해. 거기 쇼핑센터 엄청 많잖아.
음, 음. 아니, 엄마도, 음, 쏘라고.
응.
<laughs>
아, 너 진짜.
어,
아, 알겠습니다.
그래. <laughs>
이놈 새끼가 진짜.
<laughs>
개 충격적이다, 진짜.
<laughs> 뭐야. 엄마, 엄마 그런 말도 쓰고.
어? 응.
와, 완전 엠지인데?
그래, 엠지 세대 아들이랑 이렇게 하다 보니까, 어, 나도 엠지 됐지 뭐.
음, 음, 음. 아니, 엄마는 그 은행을 새마을금고 쓴다고 그 얘기한 건데?
응, 응. 그래?
음, <laughs>
진짜?
어, 엄마 새마을금고 통장 쓰잖아.
아, <laughs> 엠지. 맞다, 마을금고.
어,
어, 맞다. 거기서 나 조금 들어오는 거 있어, 출자금. <laughs>
<laughs>
출장은 십만 원 넣어놨거든. 일 년에 한 번씩 통장 정리하면 조금 붙어.
어, 아,
응, 조합원이지 말하자면.
우와.
응, 거기서 등산 가자고 문자도 오고 싼 프로그램 어, 회원들 위해서 뭐 한다고 그런 거.
음, 음, 어,
음, 그러면은 돈은 엄마가 낼 테니까 걱정 말고 거기서 홍콩 가서 가이드 역할을 우리 아들이 하는 거지.
음, 음. 아니야.
똑똑하고 잘.
돈 이번에는 진짜 내가 낼게.
응. 아, 그래?
어,
어, 그러면은 엄마가 좋은 신발 하나 사줄게.
음, 그치. 내가 평소에도 내가 맨날, 음,
음, 음. 그래, 잘 내지.
어, 그치.
맞아.
어, 내가 싸야지. 평소에도 그렇고, 여행비도 그렇고,
그 멀티가 뭔지 모르겠지만 여행지에서 멀티?
어, 어,
엄마는 잘 그런 거 잘 모르니까 일단 멀티탭을 준비하고
어. <laughs> 그 멀티가 아닌데?
이제 발작 버튼을 눌러줘 그때 가서.
어. 아, 발작 버튼. 알겠어. 아, 그렇게 하면, 오,
어, 그래서 엄마 좀 좋은 시간 보내보자고.
그래. <laughs>
음, 낮에는 쇼핑하고 밤에는 야경도 보고 음, 거기 케이블카 타고 올라가면은 그 삼 대 야경이잖아, 홍콩이.
아, 음, 음, 맞아.
음, 홍콩에 고층도 많고 고층 빌딩에서 테두리에 그 조명을 많이 해놔가지고.
음,
근데 엄마가 옛날에 갔다 왔어, 홍콩을.
아, 그랬어?
어, 엄마가 학교 동창들 여자친구들하고 몇 명이랑 홍콩 자유여행을 갔다 왔는데 되게 좋았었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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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랬어?
음, 지금도 야경이 그렇게 예쁜지 모르겠어.
음, 지금은 서울도 야경 좋지.
음, 서울도 남산타워만 가도 좋고 일본에도 그거 있어.
음, 맞아.
북해도 가면 어디 언덕 꼭대기 올라가가지고 야경을 보는 거야.
음,
그거는 오후에 이제 저녁 다 돼가지고 그 시간을 짜.
아, 어, 어,
그래서 그때쯤 올라가서 이제 불이 켜지면은 야경을 보고 내려오는 거지.
아, 오, <laughs>
엄마가 싼 나라만 좀 다녀봤어.
아, <laughs>
음, 지금이야 비싸졌지만.
음,
그러면은 그래 아들 믿고 가보지 뭐 그러면.
어, 그래. 그러면은 내가 잘 모시고 다닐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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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음.
나는 우리 아들 잊어버리지 않게 뒷공무니 잘 잡고 따라다녀야겠다.
근데 저번에도 여행 갔을 때 이렇게 말해놓고 갔더니 엄마가 나 계속 끌고 다녔잖아.
응.
내가 힘들다 그러는데 엄마가 계속 저기 가봐야 된다고 저기 가봐야 된다고 막 계속 그러면서 아, 나는 그냥 안 봐도 되는데.
아, 어, 그래. 이때 아니면 못 보니까.
<laughs>
맞아. 한 명이 그러면 또 그래.
어,
너무 꼼꼼히 보면은 다른 사람은 짜증이 나고
맞아.
지루하고 막 그런데 잘 맞춰서 다녀보지 뭐.
음, 어, 그래. <laughs>
음, 오늘은 뭐 시간이 어때?
오늘? 아, 오늘은 어, 저녁 때까지 계속 일은 해야 돼.
일이 바빠? 응. 어,
음, 맞춰줘야 될 게 있어가지고.
잘 맞추고 엄마가 한상 차려줄게.
음, 음, 어, 오,
한식으로. 엄마 그거 동태탕.
어, 그래.
어, 그거랑 알곤이 넣어가지고.
아, 어,
음, 그거 먹을 수 있나, 우리 아들?
아, 당연하지.
음,
나 그거 뭐 알탕 같은 거 잘 못 먹었었잖아.
음,
나 저번 달엔가 친구랑 알탕 먹으러 갔었거든?
음,
가서 나 딴 거 뭐 시켜야겠다 그러고 나는 또 딴 것도 하나 시켰어. 술 먹으면서 안주로 시킬 건데.
음, 음.
근데 그 집 알탕이 너무 맛있는 거야.
아, 그래.
어. 그래갖고 나 이제 알탕 잘 먹어.
오, 그 꼬불꼬불한 거, 곤이랑 뭐 그런 거, 그런 것도?
어. 어, 그거, 그거 뭐 생선 내장 뭐 그런 것도 맛있더라고.
음, 음,
그 집에서 먹으니까.
어, 퍽퍽하긴 한데, 그치, 식감이 그런데 먹어보면 또 은근 끌려.
어, 어, 맛있어.
그거랑 칼칼하게 해줄게.
음, 음.
그거랑 엄마 또 잘해줘, 저녁에.
어, 당연하지.
또 같이 놀자.
그래, 와,
음, 한 이틀 만에 보는데, 아, 진짜 보고 싶어가지고 엄마가 울었잖아.
어, 진짜.
응.
오늘도 울게 해줄게.
그래,
<laughs> 엄마 저번에 울었잖아.
맞아.
어,
아이, 너무 좋다, 진짜.
어,
아, 우리 아들이 엄마를 이렇게 위해주고 생각해주니까,
아,
진짜 바랄 게 없다, 정말.
<laughs> 그치.
그리고 이 나이 많은 엄마를 여행도 시켜준다고 그러고.
어, 여행비도 싸주지.
어, 맞아.
음,
멀티도 뭐, 뭔지 모르겠지만, 뭐 한다고 그러고.
음, 음. <laughs> 멀티탭도 준비하고 엄마가 그래서.
그러니까, 어.
어,
음, 저번에 지나가다 받았거든, 멀티 때.
<laughs> 그런 거 엄마 진짜 잘 받아오더라.
음.
응,
또 좀만 뭐 어디 기웃거리면 무료로 주는 게 많어.
음, 아,
어, 엄마 알뜰하잖아.
어, 맞아.
음, 그래, 잘 쓰면 좋지 뭐.
<laughs>
그러면은, 어, 일월이나 가야 되나?
아, 일월은 좀 비싸, 엄마.
날짜를 봐봐. 근데 십이월도 예약이 많이 돼 있지 않을까?
어, 십이월도, 아, 예약은 돼 있는데, 급하게 가는 거 있거든?
응, 어,
어, 그렇게 해서, 뭐, 이렇게 십이월 초까지는 쌀 거야.
음, 얼마 안 남았네.
십이월 어, 중순 넘어가면은 이제 애들 방학하니까 어, 그래서 비싸지고 뭐 크리스마스 맞춰서 여행 가는 사람도 있고 신년 맞춰서 가는 사람도 있고 막 그래갖고 하여튼 방학 기간에는 비싸니까 십이월 초까지는 괜찮아.
어, 어, 음, 음,
어, 그러니까 내가 그때 막 누가 여행 취소한 거 막 그런 거 있잖아. 그런 거 잡아봐도 되고, 어, 어, 그런 거 알아볼게, 내가.
음, 음, 대기 거는 거야, 그러면?
그거, 그러면 되게 싸게 갈 수도 있어.
그래. 아이고야. 그래, 득템하는 거네, 그러면.
음, 그때 할머니는 거기 이모한테 어, 모셔다 드리고, 어, 그러면 되지 뭐.
와, 음. 그래, 뭐, 아빠는 또 어디지?
음,
충청도 어디로 세 달 가 계신데.
아, 진짜?
어, 아휴, 추운데 고생하겠어.
아이고, 참. 어, 그러게.
그래도 한 달에 한 번은 집에 온다고는 하는데.
음,
음, 뭐, 그래서 아빠한테 가도 되고.
어, 그래.
괜찮아? 응, 음.
그래도 되지.
그럼 일단은 물어보자.
어, 그래.
음,
아, 나도 그 이모 되게 좋은데, 그 이모, 이모 집에 나도 며칠 있다가 오고 싶은데.
에이, 어, 시간이.
그 이모가 백김치를 되게 맛있게 해.
어, 어, 그래.
어, 나 백김치라는 거를 먹어본 적이 없거든?
음,
없었는데, 한 번 딱 먹어봤어. 근데 그 백김치를 뭐 있길래 먹어봤어.
음. 아, 그래?
되게 맛있는 거야.
음,
그래갖고 되게 잘 먹었다?
음.
근데 이모가 그거를 싸줬어. 나 잘 먹는다고.
어, <laughs> 좋다.
어, 그래갖고 집에 갖고 와서 며칠 동안 막 그거 백김치 엄청 먹고 그랬었어.
어, 그, 이말머니 김장 하셨다고 그러는데, 그, 안 그래도 백김치 해 먹으라고 절인 배추 택배로 보내주신대거든?
어, 어. 아, 안 돼, 안 돼.
안 돼, 내가 하지만.
어, 어, 이모가 해서 줘야 돼.
아, 아, 그러면은, 그거 내가 부탁은 못하지.
어,
해달라고 하면.
아니, 내가 전화할게.
아, 그러면 용돈 드려라.
아니야, 아니야. 그냥 용돈 안 드리고 내가 해달라고 하면 이모가 용돈도 주고 <laughs>
음, 음. 우와. 와, 아, 백김치에 또 용돈을 같이 해서.
김치도 해주실 거야. 어.
안부 전화하면 반가워하시지, 어르신들은.
아니, 안부 전화 자주 했어. 이모한테는.
아, 그랬어? 응, 착하다.
어, 자주. 음. 그리고 내가 전화 안 하면 또 전화 와.
아, 또, 음. 아, 좋다.
<laughs> 이모한테.
아유, 칠십 대 후반이신데 또 되게 건강하신 것 같아.
어. <laughs>
잘했네. 백김치 좋지.
음.
음, 되게 시원하게 잘 만드신다며, 진짜.
어, 진짜 맛있게. 근데 어, 그 그 백김치를 어디 가서 먹어도 그런 맛이 안 나는데 이모가 한 거는 진짜 맛있어.
음, 음, 음.
음.
그래, 이모님 댁에 내려갈 때, 어, 아빠랑 같이 한번 모셔다 드리고, 짐 잔뜩 싸서.
음. 어, 그래. 응.
나는 일하고 있을게.
그렇게 해보자.
<laughs> 어,
어, 그래. 너는 일하고 내가 아빠랑 갔다 오면 되지.
아, 그래?
어, 하루 자고 오든지 우리도.
음, 그래.
식재료도 좀 채워드리고 그래야지.
어,
할머니 둘이 살기에는 좀 힘들 수도 있어.
아, 맞아.
응, 겨울은.
음. 불고기 같은 거 엄마가 그 해다가 그거 해서 냉장고에만 넣어놔도 그거는 며칠 지나도 해서 먹을 수 있지 않나?
어. 아, 그렇네. 그 양념해서 소분해서 냉동해도 되고.
어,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어, 해도 되고.
아, 제육볶음이랑.
음,
음, 그래.
음,
며칠 동안 좀 준비해야 되겠다. 한 달 정도 가 계신다니까.
어, 어,
우리 너무 계획적인 것 같은데.
어, 그러네.
우리 아들이랑 홍콩도 가고, 할머니 안 계신 동안은 그러면 웬만하면 엄마한테 와서 잤으면 좋겠는데, 아들아.
음, 어, 그래야지. 당연하지.
할머니 계실 때는 대면대면 하다가,
어, 어. 아까 내가 말했던 그 홍콩 여, 여행 있잖아.
어, 어.
그게 이거였어.
아,
<laughs> 싸게 먹히고 나 좋지 뭐 내가 쏜다 그랬잖아.
아, 진짜?
어,
어, 그거였어?
<laughs>
그 비행기 타고 날아가는 게 아니고?
어.
어,
아니, 어쨌든 홍콩만 가면 되잖아.
아, 그렇지. 나는 우리 아들만 있으면 돼.
어, 그래. <laughs>
어느 나라에 가던, 어느 장소에 있던, 그냥 우리 둘이 있으면 돼. <laughs>
<laughs>
너무 예뻐, 우리 아들.
<laughs>
그러면 저녁에 내가 거하게 차려주고, 그래.
아, 홍콩 가고, 음.
홍콩 가고, 또 아들 좋아하는 <laughs> 술 한잔 사놓을까?
<laughs> 어, 내가 그 술은 내가 사가지고 갈게.
음,
집에 갈 때.
음, 그래. 엄마가 좋아하는 맥주 새로 생겼거든?
아, 진짜? 어, 그거 얘기해줘.
어,
거기 톡으로 보내놔줘.
어, 칭따오 맥주.
아, 아, 그래.
초록색.
음.
병맥주로 먹고 싶어.
아, 병맥주로. 알았어. 내가 그거 사가지고 갈게.
음, 병나발 불어보자.
그래, 병나발 불자, 우리. 나는 맥주 같은 거 병나발 안 불지.
그래.
나는 보드카.
진짜?
병나발을 불지, 보드카를.
어, 그런 놈이었어?
어, 어, 아니. 맥주 두 잔밖에 못 먹는데 무슨 보드카야, 보드카는.
그러니까, 그러니까.
<laughs>
우리 집에 있어 본 적이 없어, 보드카는.
<laughs>
그러면은 점심은 사 먹는 거야? 아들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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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따가 그냥 아니, 시켜 먹으려고.
음, 음, 그래.
어, 짜- 짜장면이 먹고 싶어갖고.
짜장면이랑 탕수육 소자 하나 시켜.
아, 있어. 그거 탕짜면 있어.
먹잖아.
탕짜면.
아, 맞다.
어, 그거 시키면 돼.
음, 근데 장정인데 너가 그거 가지고 돼?
음, 딱 좋아. 더 많이 먹으면
음, 일할 때.
일하기 힘들어. 어,
어, 그러면 나는 차돌짬뽕 시켜 먹어야지.
어, 그래.
음, 클로렐 라면으로 만든 거.
<laughs>
연두색면. 음, 맛있는 데 있어, 싸고.
음, 싸고?
음, 그래, 아들아.
아이, 언제 일할 거야.
<laughs> 일할게.
응, 일 마무리 잘하고 저녁에 잘 와.
어, 아, 알았어.
응, 엄마한테 전화하고 와.
어, 어, 알았어, 엄마. 어, 어.
어, 끊어. 어.
저희 채널 멤버십에 가입해주신 분들 모두에게 깊은 감사의 말씀드립니다. 꽃바위 오빠, 대환이 오빠, 코리아 오빠, 동인이 오빠, 용웅이 오빠, 근태 오빠, 정묵이 오빠, 성진이 오빠, 윤수 오빠, 지종이 오빠, 용택이 오빠, 영식이 오빠, 병관이 오빠는 아마도 명문가에서 태어난 분들이 아닐까 해요. 엘리트 교육을 받은 분들이면서 겸손함을 가지고 사람들을 대하는 오빠들이겠죠? 윗사람에게 깍듯하고 아랫사람들에게 자애롭게 대하는 성격일 게 분명해요. 멤버십 가입해준 썰이모 동반자 오빠들 모두 키도 크고 잘생겼을 것 같아요. 꽃바위 오빠, 대환이 오빠, 코리아 오빠, 동인이 오빠, 용웅이 오빠, 근태 오빠, 정묵이 오빠, 성진이 오빠, 윤수 오빠, 지종이 오빠, 용택이 오빠, 영식이 오빠, 병관이 오빠의 지원이 영상 제작에 큰 도움이 될 거예요. 우리 멋진 오빠들, 감사합니다.